원주 옛 미군기지 캠프롱은 이천십 년에 폐쇄됐습니다. 원주시는 이 부지를 문화체육공원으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이 년 반 전에 땅값 육백육십오억 원도 완납했습니다. 하지만 캠프롱 기지 반환은 부지 매입 대금을 다 주고도 한 걸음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원주를 포함한 전국의 네 개 미군 기지를 일괄 반환하겠다는 주한미군 측의 입장 때문입니다. 원주시는 아직 부지 매입조차 못한 다른 지역 미군 기지와 함께 묶이는 것은 부당하다고 호소합니다. 국방부와 외교부, 환경부, 국무조정실 등을 직접 찾아가거나 건의문을 발송한 횟수만 백여 차례에 이를 정도입니다. 하지만 아직 진전이 없습니다. 게다가 캠프롱의 토양 오염 상태가 심해 기지 반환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 먼저 정화 작업만 하게 해달라는 요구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지 반환이 된 후에도 토양 정화 작업에만 이 년 정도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옛 미군 기지터를 문화체육공원으로 조성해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겠다는 계획은 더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환경 그 오염 치유라도 먼저 이제 시행이 된다면은 시민들한테 이제 조기에 이제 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캠프롱 반환이 해를 넘기게 되면 늘어난 부지 매입비 명목으로 지원받은 국비 팔십억 원도 올해 집행이 불가능해 예산을 반납해야 하는 상황도 우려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